최악의 살인마 조디악, 그가 남긴 메시지 아직도 풀지 못한 암호. 그림자가 말을 시작하다. 천구백육십팔 년의 캘리포니아. 젊음은 들떠 있었고 자유가 도시 곳곳을 돌아다녔다. 히피 문화와 평화의 시대 이면에는 베트남 전쟁의 장기화와 치솟는 범죄율로 인한 보이지 않는 균열이 있었다. 사람들은 뉴스보다 두려움을 더 자주 보았다. 그리고 천구백육십팔 년 십이월 이십일 샌프란시스코 북쪽의 작은 도로 레이크 허먼 로드, 어두운 들판 사이 고등학생 연인 베티 루 젠슨과 데이비드 패러데이가 자동차를 세웠다. 평범한 크리스마스 파티 전날 밤이었다. 그때 한 대의 차량이 그들의 차 뒤에 멈췄다. 헤드라이트가 꺼졌고 대신 문 여는 소리, 아무것도 하지 마. 짧고 단호한 목소리. 총성은 단 두 번이었다. 그 뒤엔 더 이상 아무 말도 없었다. 열두 시간 뒤 경찰은 두 사람의 시신을 발견했다. 도주 흔적도 지문도 동기 또한 없었다. 무의미한 살인. 그것이 경찰의 첫 결론이었다. 하지만 몇 달 뒤 그 무의미함은 의미를 가지기 시작했다. 천구백육십구 년 칠월 사일 블루 록 스프링 파크. 다시 한 쌍의 연인, 다시 차량, 그리고 다시 총성. 이 사건에서 한 명은 기적적으로 살아남았다. 그는 말했다. 그 남자는 웃고 있었어요. 총을 쏘면서 웃고 있었어요. 다음 날 새벽, 한 통의 전화가 경찰서로 걸려왔다. 여보세요. 나는 그 두 사람을 쏜 사람입니다. 그리고 레이크 허먼 로드 사건도 내가 했습니다. 그 목소리는 침착했고 차분했고 마치 주문처럼 반복됐다. 그녀는 등을 맞았고 소녀는 머리를 맞았다. 세부 묘사까지 정확했다. 그는 전화를 끊으며 이렇게 말했다. 경찰을 비웃을 시간이다. 며칠 뒤 지역 신문 세 곳에 봉투 한 통이 동시에 도착했다. 봉투 속엔 문장보다 더 기이한 것이 들어있었다. 이 편지를 신문에 실어라. 그렇지 않으면 내가 다시 움직인다. 편지엔 알 수 없는 기호와 알파벳이 나열된 암호문이 있었다. 신문은 결국 그 편지를 공개했다. 대중의 반응은 폭발적이었다. 그리고 한 고등학교 교사 부부 도널드와 베티 하든이 단 하루 만에 그 복잡한 암호의 일부를 해독했다. 문장은 이렇게 시작됐다. 나는 사람을 죽이는 게 즐겁다. 신문은 충격에 휩싸였고 도시는 숨을 죽였다. 살인은 이제 한 개인의 욕망이 아니라 메시지가 되었다. 그날 이후 그는 자신을 이렇게 불렀다. 조디악. 살인은 메시지가 되었다. 조디악은 경찰을 피해 달아난 게 아니었다.
그는 신문의 일면으로 걸어 들어갔다. 천구백육십구 년 팔월 샌프란시스코 전역의 주요 언론사들은 그의 편지를 받았다. 봉투엔 그 특유의 기호, 원 안에 십자, 총을 겨눈 듯한 마크가 찍혀 있었다. 그것은 이제 공포의 서명이었다. 편지는 짧았지만 단어 하나하나가 독처럼 작용했다. 경찰이 나를 막지 못하면 주말마다 새로운 사냥을 시작하겠다. 신문사는 경찰과 논의 끝에 그 편지를 공개했다. 그 순간 샌프란시스코의 공기는 바뀌었다. 모든 사람의 눈이 신문 활자 위로 쏠렸다. 그는 이제 단순한 살인범이 아니라 대중을 조종하는 연출자가 되었다. 그 무렵 조디악은 또다시 움직였다. 이번엔 레이크 베리사, 평화로운 호숫가, 낮의 햇살, 그 안에서의 살인. 그는 희생자 앞에서 종교 의식처럼 조용히 흰 천을 걸쳤다. 천의 중앙에는 그의 상징이 있었다. 칼날은 망설임이 없었다. 그리고 그 뒤 그는 희생자의 차에 펜으로 이렇게 남겼다. 그건 자신의 살인 목록이었다. 마치 연극의 프로그램처럼 일시와 장소 그리고 도구까지 정확히 기록된. 그로부터 며칠 뒤 샌프란시스코 시내 한복판 택시기사 폴 스타인이 총에 맞아 사망했다. 이번엔 도심, 그것도 사람들 눈앞이었다. 목격자들은 말했다. 범인은 젊은 백인 남자, 안경을 쓴 평범한 얼굴이었다. 하지만 사건 현장 주변에 있던 경찰은 백인이 아닌 흑인을 찾고 있었다. 그래서 용의자를 눈앞에서 지나쳤다. 경찰의 오판은 조디악에게 웃음을 안겨주었다. 며칠 후 그는 또 편지를 보냈다. 경찰 두 명이 나를 바로 지나쳤다. 나는 그들을 보았지만 그들은 나를 보지 못했다. 그 문장은 한 도시의 자존심을 무너뜨렸다. 신문들은 앞다투어 그의 이름을 실었다. 조디악. 이제 미국 전역이 아는 이름이었다. 그는 단지 범죄자가 아니라 유명인이 되었다. 그의 편지 속엔 숫자를 넘어선 미스터리, 즉 Z 사공팔, Z 삼사공 등 해독 불가능한 암호들이 섞여 있었다. 누군가는 말했다. 그는 군인 출신일지도 몰라. 아니다, 천문학자야. 별자리와 상징을 쓴다. 모든 가설이 떠돌았지만 어떤 것도 명확하지 않았다. 천구백육십구 년 십일월 그는 또 편지를 보냈다. 너희는 내가 누군지 절대 모를 거다. 나는 매일 아침 티비 뉴스를 보며 웃는다. 그리고 마지막 문장. 나는 인간 사냥을 즐긴다. 그날 이후 부모들은 아이들을 밤늦게 내보내지 않았다.
연인들은 서로의 눈을 바라보는 대신 유리창 밖을 살폈다. 사랑의 시간은 공포의 시간이 되었다. 공식적으로 확인된 조디악의 희생자는 다섯 명. 그는 편지에서 서른일곱 명을 죽였다고 주장했다. 그리고 그의 암호 중 하나 Z 삼사공. 오십 년 동안 풀리지 않았던 그 암호가 이천이십 년 마침내 해독되었을 때 그 문장 속에는 또 다른 조롱이 숨어 있었다. 암호 속의 진실, 메시지냐 장난이냐? 암호는 마치 잠긴 문이었다. 수많은 사람들이 문 앞에서 멈춰 섰고 누군가는 손가락을 문틈에 집어넣었다. 천구백육십구 년 칠월 조디악은 Z 사공팔이라 불리는 암호문을 보냈다. 세 부분으로 나눠진 암호는 하든 부부에 의해 해독되었고 그 내용은 잔혹했다. 나는 사람을 죽이는 게 재미있다. 숲에서 야생동물을 사냥하는 것보다 더 재미있다. 가장 위험한 동물은 사람이기 때문이다. 무엇보다 좋은 건 난 죽으면 지상낙원에서 다시 태어나고 내가 죽인 사람들이 내 노예가 된단 거지. 그 문장은 단 한 줄도 감정 없이 살인을 향한 찬양처럼 펄펄 뛰었다. 그 후 조디악은 또 다른 암호 Z 삼사공을 보냈다. 삼백사십 개의 문자로 이루어진 복잡한 암호. 수십 년간 이 암호는 미스터리의 상징이 되었다. 많은 이들은 그 안에 조디악의 정체가 숨겨 있다고 믿었다. 이천이십 년 십이월 미국, 호주, 벨기에 출신의 아마추어 탐정들이 Z 삼사공을 해독했다고 발표했다. 오십일 년 만이었다. 그 결과는 이랬다. 날 잡으려 애쓰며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길 바란다. 나는 가스실이 두렵지 않다. 그것이 나를 천국으로 보낼 것이기 때문이다. 죽이는 일은 계속될 것이다. 하지만 그 속엔 단서 대신 조롱과 허세만이 가득했다. 이 발표는 충격을 던졌지만 곧 반박도 터져나왔다. 해독 방식이 임의적이다. 조디악의 언어와 다르다. 논쟁은 이어졌고 인터넷은 다시 들끓었다. 어쩌면 진짜 조디악 자신이 그 발표를 보고 웃고 있었을지도 모른다. 조디악의 암호는 단지 문장이 아니었다. 그것은 퍼즐, 그리고 미로였다. 해독의 승패는 단순한 수학이 아니었다. 그건 사람의 두뇌와 감정을 조종하는 전쟁이었다. 생존자는 말했다. 그의 문장이 다시 들리는 것 같아요. 총보다 그 문장이 더 무서웠어요. 가족들은 암호가 공개될 때마다 피해자 이름을 떠올리며 눈물을 흘렸다. 대중은 어둠 속에서 친절한 살인마의 목소리를 들었다. 조디악은 살인자이면서 퍼즐이었고 연출자였고 그리고 공포의 작가였다.
그가 쓴 가장 길고 어두운 문장은 지금도 해독되지 않은 채 어둠 속에 있다. 진실과 그림자 사이 조디악의 암호는 풀렸고 혹은 그렇게 믿어졌다. 그러나 그가 남긴 정체는 아직 한 줄의 문장조차 완성되지 않았다. 수십 년간 수백 명이 조디악의 후보로 지목되었다. 가장 유명한 인물은 아서 리 앨런, 학교 교사 출신, 해군 복무 경력, 조디악의 상징과 병렬된 일기 습관. 수많은 정황이 있었지만 지문과 필체는 일치하지 않았다. 그는 결국 기소되지 못했다. 이천이십일 년 민간 수사팀 케이스 브레이커스는 이천십팔 년에 사망한 게리 프랜시스 포스트를 유력 용의자로 지목했다. 그의 흉터는 몽타주와 닮았고 그의 집에는 별자리 계산표와 암호 메모가 남아있었다. 하지만 디엔에이는 불충분했다. 수사기관은 확증을 내리지 않았다. 유력 용의자라는 단어조차 조디악의 또 다른 장난 같았다. 조디악 사건은 단순한 수사 실패가 아니었다. 그건 정보의 미로였다. 경찰의 관할 분산, 언론의 공포장사, 대중의 광적인 관심. 그 속에서 진짜 단서는 잉크 밑으로 묻혔다. 조디악이 사람들을 죽인 게 아니다. 조디악은 공포라는 병을 퍼뜨렸다. 그는 총보다 강력한 무기를 가지고 있었다. 그건 말이었다. 그의 편지는 글이 아니었다. 그건 심리전의 무기였다. 나는 신이다. 너희는 나를 볼 수 없지만 나는 언제든 너희를 볼 수 있다. 그는 언론을 이용해 신이 되었다. 세상은 그 신에게 무릎을 꿇었다. 조디악은 단순한 사람의 이름이 아니다. 그는 하나의 질문이다. 당신은 진실을 믿는가? 아니면 진실처럼 보이는 거짓을 믿는가? 그 질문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샌프란시스코만의 밤바람은 여전히 차갑다. 달빛은 범인이 남긴 그 상징, 원 속의 십자처럼 잔잔히 흔들린다. 모든 게 멈춘 듯한 그 도시의 심장 속에서 조디악은 아직 말을 걸어온다. 이건 끝이 아니다. I am still here. 그 말이 진실일까? 아니면 우리가 끝내 믿고 싶지 않은 거짓일까? 조디악은 우리에게 남겼다. 인간의 언어는 때로 총보다 위험하다는 사실을. 그리고 진실이란 끝내 밝혀지지 않기 때문에 더 강렬한지도 모른다. 오늘도 어딘가의 신문 편집국엔 열리지 않은 봉투 하나가 남아있을지도 모른다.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기묘한 밤이었습니다.